자, 0이 아닌 실수 t에 대해서 y는 t 상수함수, 그 다음 로그 2x, 로그 ax, a가 0에서 1 사이입니다. 그럼 감소함수가 되고 상수함수와 만나는 점을 pq라고 하고 pq의 길이를 ft라고 했을 때 다음 식에 극한이 주어져 있고 구하라고 했습니다. 우선 그래프로 한번 표현을 해보면, 자, 여기에서 우선 첫 번째 이 그래프는 이렇게 증가하는 지수함수 그래프가 되고, 얘가 로그 2의 x, 여기가 1, 마찬가지 얘는 감소하는 지수함수 그래프가 됩니다. 그래서 로그 a의 x. 자, 그 다음 이제 상수함수가 등장하는데 상수함수 t. 그랬을 때 이 점을 p라고 하고 그 다음 이 점을 q라고 하자 이렇게 했습니다. 그랬을 때 여기에 거리를, 길이를 ft라고 하자. 자, 문제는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자, 여기에서 하나 생각해야 될 게 있습니다. 만약에 이 상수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아래쪽에 t가 0보다 작아서 아래쪽에 있게 되면 이 점이 p가 되고 이 점이 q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거리를, 길이를 ft라고 했기 때문에 빼는 방향이 달라지게 되겠다. 자, 그래서 이 점의 좌표는 여기는 여기가 t가 나오기 위해서는 x에다가 2의 t제곱을 넣으면 t가 나오고 t 이렇게 되고, 그 다음 q점의 좌표는 여기에다가 그러면 a의 t제곱 t가 될 겁니다. 여기에 대입하면 t가 지수가 앞으로 떨어진다. 자, 그래서 첫 번째 t가 0보다 클 때, 자, t가 0보다 크게 되면 여기에서 얘를 빼면 ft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ft는 오른쪽에 있는 2의 t에서 왼쪽에 있는 a의 t제곱을 빼면 되겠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t가 0보다 작을 때는 여기에서 t가 0보다 작을 때 이렇게 아래쪽에 있을 때, 자, t가 0보다 작을 때는 여기에서 ft는 반대입니다. 여기가 at가 되고 이 점이 2t가 됐습니다. 그래서 at-2의 t제곱 이렇게 된다. 자, 그러면 우선은 식은 구했고 다음 식에 보면, 자, limit t가 0의 우극한으로 갈 때 t분의, 자, 여기에서 ft, t가 지금 0의 우극한이면 0보다 큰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 1번식을 봐야 됩니다. 2번식. 그래서 1번식을 보면, 자, 여기에서 대입하면 2t 대입하면 2의 2t 제곱 마이너스 a의 2t가 되고, 여기에서 이 식을 다시 한번 빼면 2의 t 마이너스 a의 t제곱 이렇게 된다.
자, 이렇게 된 상황에서 그러면 여기에서 식을 정리를 한번 하면 미분계수식으로 최대한 만들기 위해서는 지금 얘랑 얘랑 정리하면 t분의 여기가 2의 2t 마이너스 2의 t제곱이 되고, 그 다음 얘는 limit t가 0으로 갈 때 그 다음 t분의 a의 2t 마이너스 at가 됩니다. 그럼 얘랑 얘랑 둘 다 공통으로 2의 t제곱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2의 t제곱을 앞으로 빼내면 limit t가 0으로 갈 때 얘는 2의 t제곱 곱하기 t분의 2t 마이너스 1입니다. 자, 여기에서 얘는 t가 0으로 갈 때 at로 묶어내면 t분의 at 마이너스 1이 되고, 자, 왜 이렇게 했냐면 우리 예전에 배웠던 공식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ax-1은 얘는 lna가 됩니다. 이거 공식. 그래서 이거 기억하고 있으면 이런 형태에서 바로 바꿀 수가 있겠다. 그러면 여기에서 0을 대입하면 당연히 1이 되고, 그러면 얘는 ln2가 됩니다. 그 다음에 0을 대입하면 얘도 1 되고, 이 형태로 보면 얘는 마이너스 lna. 그러면 ln a분의 2가 3 올라가면 ln 8이 되고, a분의 2가 8이 되기 위해서는 a는 4분의 1이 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넘어가자. 자, 여기에서 이제 ft를 우리가 구체적으로 다시 표현하면 얘는 2의 파이 2의 t제곱 마이너스 4분의 1의 t제곱 이렇게 됐습니다. 여기에서는 f의 t가 반대로 4분의 1의 t제곱 마이너스 2의 t제곱 이렇게 되고, 그러면 이제 미분해야 됩니다. 자, 미분하게 되면 f prime t는 얘 미분하면 2의 t에 ln 2가 되고, 자, 얘 미분하게 되면 얘는 4분의 1의 t제곱에 ln 4분의 1이 됩니다. 그 다음 여기에서는 순서가 이제 바뀌면 되겠다. 얘가 앞으로 오고 그 다음 얘가 뒤로 가고. 자, 여기까지 됐습니다. 자, 그러면 f'1, f'1, 1은 뭐가 된다? 0보다 크기 때문에 여기에 대입해야 되고, 마이너스 1은 또 여기 대입해야 됩니다. 그러면 대입을 하면 여기에다가 1을 대입하면 바로 계산을 합시다. 그러면 1 대입하면 2, 그 다음 ln 2가 되고, 그 다음 여기에 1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4분의 1에 ln 4분의 1. 거기에서 이걸 빼야 돼. 그러면 마이너스 4분의 1에 ln 4분의 1이 되고, 그 다음 마이너스 1을 대입해야 됩니다. 여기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1의 ln 4분의 1. 그럼 여기에도 이제 빼고 있는 상황이니까 더하기로 바뀌고 2의 마이너스 1제곱에 ln 2가 된 상황입니다. 그러면 식을 한번 정리하면 얘랑 얘랑 정리하면 얘는 2분의 1에서 2 더하면 2분의 5 ln 2가 되고 그 다음 얘는 4가 됐습니다. 얘는 4, 얘는 4분의 1이기 때문에 4분의 17 맞지? 4분의 4, 4, 16이니까 4분의 17에 ln 4분의 1이 됐습니다. 그런데 ln 4분의 1은 ln 2로 바꿀 수가 있다. 여기는 ln 2로 바꾸면 2의 마이너스 2제곱입니다. 맞지? 4분의 1이 2의 마이너스 2제곱. 그러면 마이너스 2가 앞으로 떨어지면 얘는 플러스로 바뀌고 그 다음 2분의 17. 그래서 2분의 17 ln 2가 되고 최종 정답은 2분의 22가 돼서 11 ln 2. 그래서 답은 4번.